건강을 생각해서 탄산음료 대신 과일 주스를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100% 생과일 주스는 건강 음료라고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 시중에서 판매되는 과일 주스는 콜라만큼이나 많은 양의 설탕 덩어리일 수 있으며 우리 몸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과일 주스가 위험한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섬유질이 사라져 액상 과당 폭탄이 됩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이 있어 과당 흡수를 늦춰주지만 주스로 만들면 이 섬유질이 거의 제거됩니다. Image illustrating the difference between eating a whole apple vs drinking apple juice. 섬유질 없이 고농축된 액상 과당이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탄산음료를 마셨을 때와 거의 동일하게 급격히 치솟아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둘째, 포만감 없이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 액체 형태인 주스는 우리 뇌가 포만감을 잘 느끼지 못하게 하여 통째로 먹을 때보다 훨씬 많은 양의 과일에서 추출된 칼로리를 쉽게 섭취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만들기 위해서는 3부터 4개의 오렌지가 필요하며 이 모든 과당이 포만감 없이 체내에 흡수됩니다. 셋째, 간에 부담을 주어 지방간 위험을 높입니다. 주스에 있는 주요 당분은 과당입니다. 포도당과 달리 과당은 간에서만 대사되는데 너무 많은 과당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간은 이를 처리하기 위해 과부하가 걸립니다. 간은 남는 과당을 지방으로 변환하여 저장하게 되며 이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주스 대신 물이나 과일을 통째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